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언박싱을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렇게 협찬을 또 보내주셨네요. 예, 어제 저녁에 도착했는데요. 제가 밤에 찍으니까 영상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낮에 하우스에서 이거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요거 이제 하나씩 꺼내 볼게요. 당나귀 5종, 겸손의 상징 당나귀 5종이라고 하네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일단은 당나귀 이제 말만 들어도 정겨워요. 근데 당나귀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는데요. 당나귀 키운 적이 있었어요. 제가 키운 게 아니고 우리 부모님께서 키워가지고 제가 당나귀도 타보고 했거든, 어렸을 적에. <laughs> 정말 당나귀 그 입이 이렇게 뭉뚱한데 똑같이 생겼네요. 세상에 귀여워요. <laughs> 아, 정말 <laughs> 이쁘네요. 당나귀. 이건 또 똑같은 거 모양이 똑같나? 이거는 조금 우러 올려다 보네요. 좋아요. 아, 멋있다. 자, 딱 나를 지켜줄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왠지 요즘에 무슨 드라마인지 무슨 프로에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라 그런가 뭐라 그런가 그런 게 있는데, 자, 이거는 또 이쪽으로 바라보고 있고, 예, 모양이 다 틀리네요. 같은 당나귀라도 이렇게 보는 그게 틀려요. 각도가 틀리고 생김새는 비슷한데, 자, 네 마리 하나 더 남았어요. 이렇게 5개 다 꺼냈는데요. 자, 이렇게 앞면으로 한번 보고 볼게요. 이렇게 세워놓을게요. 잘 보이시나? 저는 좀 앞으로 더. 자, 이렇게. <laughs> 여기다가 이쁜 거, 분생, 이제 키 큰 거 심어도 되겠고, 안에는 제법 여기 넓어요, 요거. 아, 자로 한번 재볼까요?
이거 높이는요, 높이가 17점이네, 17cm가 되네요. 높이는 이거 귀까지 17cm 가량 그렇게 돼요. 17cm. 근데 이거 안에요. 여보, 보기는 이래도 이 안에가 이제 뭐 심으면 잘 될 것 같아요. 물 빠짐도 좋아 보이고, 제법 이 안에가 큼직해가지고요. 요 입구는 이렇게 적어 보이지만, 요 목 있는 데까지 다 이제 이게 화분의 그 면적이 되니까 <laughs> 제법 커요. 이거 안에까지. 그럼 재면 이렇게까지 재야 돼요. 이거 12cm 가량 12cm. 여기서 여기까지 12cm. 안에 넓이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안에 넓이. 또 이렇게는 이제 한 7, 8cm 그렇게 돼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 안에 면적이 커서 뭐 심으면 잘 될 것 같아요. 요거의 입구는 좀 적어요. 입구는 6cm, 뭐, 어쩌면 7cm, 그렇게 되네요. 세상에, 외면했냐, 니는 이렇게 볼게. <laughs> 어떠세요? 정말 괜찮아요. 예, 당나귀, 정겹네요, 정말. 자, 이렇게 5마리 몰고 왔습니다. 아, 정말, 화분 싸게 파는 집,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렇게 당나귀 5마리 <laughs> 왔어요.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이거 예쁜 거 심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분갈이 좀 한번 해볼게요. 두 개 한번 심어 볼게요. 어떤 애 심을까요? 아, 그리고 이제 저번에 내가 며칠 전에 이제 행복한 꽃그릇 나눔 추첨을 했는데요. 지금 몇 시간이 지났나, 24시간 후에는 제가 이제 마감한다 그랬어요. <laughs> 근데 이제 한 분이 이제 안 왔어요. 안 와서 이제 끝입니다. 이제는 그렇게 해야지. 저 이전에는 막 정말 열흘 후에도 또 문자 오고 그러면 또 보내주러 나가야 되고요. 정말 바쁜데 막 그거 안 되겠어요. 이제는 딱 끝내고 3개씩 드린다는 거 하나 더 추가 이제 안 받아가는 분이 있으니까 4개씩 보내드렸어요. 화분 4개씩 보내드렸습니다. 예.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다음에는 제가 해도요, 이제 다시 뭐 이제 끝이라고 이제 보내고 나면 끝입니다. 보내기 전에 하간 전화 오시면은 돼요. 보내기 전에 오시면 제가 뭐 어떤 걸 뭐 해서라도 보내드릴 건데, 다 보내고 난 뒤에 또 오고 하면요, 그거 막 이중 일이 그렇게 복잡해져요. 그래서 저는 다음부터는 그런 거 절대 안 하기로 했어요. 그 다른 분께 하나씩 더 추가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예. 존중하시면 됩니다. 예. 너무 이쁘죠? 이쁘다기보다 이런 거 하나 더 가지고 있으면요, 마음이 정말 편안하고 이거 좋아요. 제가 이거 보는 순간에 마음이 진짜 편안해지네요. 어떻게 된 게. 아우, 이쁘죠? 클레오파트라? 창인데요. 그러니까 이거 화분이요. 잘 돼요. 이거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정말 저렴하면서 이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 아이도 보세요. 정말 자르지도 않고 그대로 심을 때 모양 그대로입니다. 이거. 막 땅땅하게 막 잘 하고 있어요. 아, 하엽 여기 하나 지었네요. 하엽 하나 떼어줘야 되겠다. 내가 이제 창들 막 크게만 키우는지 아셨죠? 이렇게 작게도 키웁니다. 이거. 요런 작은 데 심어놓으면 또 앙증맞고 귀엽게 잘 크고 이렇게 잘 돼요. 이거 이쁘죠? 근데 이제 한 가지 지금 걱정되는 게 얘입니다. 얘. 어디 아픈지 어쩐지 이거 하엽을 많이 지었어요. 하엽 많이 지고, 요거 오렌지 멀로. 오렌지 멀로입니다. 이거. 아, 6월이 아니고 10월 22일 날, 요거는 10월 22일 날 분갈이 했다고 해놨어요. 사다가 심어놓은 거. 10월 22일. 그러면 지금은 몇 개월 됐나? 3개월은 안 됐고, 요거 하엽 한 띠 보든지, 하엽은 이렇게 바싹 마르고, 한데 이게 병이 났는지 모르겠어요. 물을 너무 안 줘서 그러나요, 이거? 좀 알려주세요. 이게 다육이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이거. 아, 하엽 많이 졌네요, 이거는. 아깝다. 그쵸? 뭐, 자구가 몇 개 안 남네, 이거. 자구인지 뭐, 잎장이 몇 개 안 남아요. 그래서 이제 물을 줘봤어요, 며칠 전에, 이거. 물을 줬는데, 뽑아봐야 되는지 어찌 보세요. 하엽 좀 보세요. 이거 얼마나 좋나.
깨끗하면서 그래서 요거 하나 조금 그런데 여기서 병이 났는지 애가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이제 며칠 더 지내보고 안 되면은 요거 뽑아서 이제 요 속에는 새로 자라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물을 너무 안 줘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거 오렌지 모르고요. 이 아이는 아까 이름을 제가 안 가르쳐 드렸네. 콜로라타입니다. 콜로라타. 요것도 콜로라타. 귀엽죠? 이거. 아, 요것도 보여드려야지. 여기는 야생 콜로라타인가? 이거는? 이거는 야생 콜로라타. 이렇게 야생 콜로라타 맞네요. 제가 며칠에 뽑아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큼직해졌어요. 이거 영양이 이거 안에가 아마 좀 덜었나 봐요. 이렇게 작은 걸 심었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막 커졌어요. 물을 한번 줬더니 그나 봐요. 이거는. 자, 그래도 이쁘죠? 제가 요즘 여기다가 이제 짱짱하게 작게 키우려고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것도 이쁘죠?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이거 다 행복한 꽃그릇입니다. 근데 이거, 이 아이는 이제 괜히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엽 많이 져요. 제가 요즘에 왜 이거 두 개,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 하나는 냉이 얼어 와가지고 폭삭 얼어서 죽고, 요거 하나 남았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거 하엽 갑자기 많이 지면은 이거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뽑아보기도 그렇고, 아이고, 이거 건드려가 또 이것도 떨어졌네요. 아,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뽑아볼까요? 자, 뽑아볼게요, 한번. 하엽이 너무 져가지고 요거, 곰팡이를 폈나.
좀 말려봐야 되겠다. 뭐 괜찮긴 한데 뿌리가 다 삭아요. 이게 뿌리를 못 내겠네. 이거 이제 냉해 입은 것 같아요. 이게 추위에 이제 약해요. 우리 집에 두 아이가 다 이랬네. 다른 거는 좀 괜찮은데 잘라 보겠습니다. 예, 상했어요. 아하, 상했어요. 글쎄, 이거 특별히 이뻤었는데요. 이거 모르겠다. 이거 다 상했네. 에이, 안 되겠다. 자, 이거는 이제 뭐 사망했어요. 사망. <laughs> 완전히. 에이, 이거 살리려고 그냥 뜻인데도 놨다가 그냥 그렇게 옮기고 그러는데, 아, 이거 행복한 꽃그릇 또 하나 자랑할 게 있네. 요거는 요거 이름이 아리엘. 아, 이쁘죠? 아, 요거 막 햇빛에 보면요, 물이 예쁘게 들고 지금 그래요. 너무 이쁜 아이. 이것도 남들이 이렇게 크게 키우던데요. 이거 큰 데다 넓은 데다 심으면요, 커질란지 모르겠어요. 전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는 이제 쌍두입니다. 이렇게 붙은 거고요. 이렇게 둘이 요거 이렇게 다 합식한 거, 세 아이 합식한 겁니다. 요거 요것도 이쁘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요거 이제 물 쫙 짙게 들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런 화분도 요거 딱 요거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요, 다른 것도 내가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 있는데 다 이뻐졌어요. 아, 요것도 분갈이 해서 좀 보여드릴까? 아, 어쩔까. 자, 이거 분갈이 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여기다 심어가지고, 자, 보세요. 어떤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새 아이 이렇게 합식해 줬고요. 이것도 그렇고, 요거는 휴미니스. 색이 같으네요. <laughs> 라일락. 요거는, 요거 제일 고급종이네. 중간에 놔야 되겠다. 고급종을 중간에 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다섯 아이 다 당나귀 5마리에, 자, 다육이 다 실어줬습니다. 이렇게. 아, 햇빛에서 놔두고 키워봐야 돼.
자, 어떠세요? 근데 그 가격을 제가 안 알려드렸네. 그러니까 겸손의 상징 다육이, 당나귀, 화분 5종, 5개죠. 35,000원입니다. 35,000원인데 3만 3, 5, 5, 6, 30. 그러면 6,100원씩 돌아가네요. 이거 하나에 6,100원입니다. 저렴하죠. 이거 구입해서 두 집이 둘이서 나눠도 되고 이렇게 다 써도 되고. 너무 예쁘죠. 멋있어요. <laughs> 해도 내밀고 있고, 이게 잎이 참 신기해 웃겨요. 예. 그래, 가격도 알려드렸고 이제 이렇게 심은 것도 보여드렸죠. 어떠세요? 참 괜찮아요. 자, 자그마한 것들 창들 하나 심어놔도 되고, 예. 세상에. 먼지 이제 다 닦아가지고 잘 소중하게 잘 쓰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까요? 같이 놔두고 한 번 더. 자, 행복한 꽃그릇 엄청 예쁘죠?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자, 사장님 그 밴드에 들어가 보시면요, 구경거리가 많습니다. 화분도 골라 골라 주문하셔도 되고, 정말 제일 저렴한 데 같아요, 화분이. 네, 오늘 영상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